지금 보면 지금 여러분들의 이렇게 또 모델 요 워킹 또 이렇게 심사를 봐주고 계시는 우리 또 귀한 분이 지금 오셨죠. 지금 네 분이서 이렇게 또 심사를 보고, 봐주고 계시죠. 엠아이 컬렉션 대표 또 패션 디자이너 또 우리 또 박미자 원장님, 또 앙드레 김 음, 이후 최고의 디자이너로 또 찬사를 받고 있는 우리 박미자 원장님 잠깐 모셔가지고 심사 기준 및 인사 잠깐 듣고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네, 우리 박미자 원장님, 네, 잠깐 나오시죠. 네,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또 와보니까 한두 분은 또 예전에 뵌 분도 있고 하고 그런 것 같은데, 오늘 우리 황기한 국장님께서 아주 박 대표님 꼭 오셔가지고 여기서 오디션을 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막상 우리 감독님하고 와 보니까 아우, 끼들도 너무 많고 또 뭐 노래도 너무 잘해가지고 어떻게 큰 콘서트에 가서 구경하는 것 같아요. 진짜 지루하지 않게 진짜 모든 분들이 끼들이 많으신데, 어, 저는 소개를 하자면은 저는 의상 디자이너입니다. 제가 삼십칠 년 동안 아, 의상 디자이너로 있다가 지금 모델을 양성하고 또 한 가지 또 이제 영화 배우, 뮤지컬 여러 가지 문화 쪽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저번에 영화를 한번 찍어봤어요. 어, 인생은 꿈이었다. 어, 찍어보니까 너무 괜찮았고 그게 구십구 개국을 가는 어떤 그런 영화를 찍다 보니까 요번에 또 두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 아, 여고시대와 한반도 청문회 대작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어, 저는 옆에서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현조 감독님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미국과 합작해서 어, 엄청 큰 영화를 지금 제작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워낙에 끼들이 많으시니까 <laughs> 우리 국장님께서 꼭 와서 오디션을 봐라. 그래서 이제 보니까 아우, 너무 잘하셔서 우리 감독님께서 말씀하시길 그러세요. 아유, 여기만 해도 우리 배우 충분히 뽑겠는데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어, 감독님께서 항상 말씀하시듯이 어, 뭐 이뻐서도 아니고 또 아주 뭐 또 날씬해서도 아니고 캐릭터가 있는 분은 어느 누구나 영화 배우가 될 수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 정현조 감독님 한번 어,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엄청 귀한 분이 제가 꼬셔가지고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엠아이 아카데미의 이주숙 회장님, 어, 지금 열심히 지금 사진을 찍고 있는데 이예린 예술단장, 어, 내일은 또 다른 분들이 또 많이 또 오셔서 한 다섯 분이 오셔서 또 이제 어, 오디션을 볼 건데요. 어, 어쨌든 여러분들이 어, 오늘 보니까 어, 다 뽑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요번에 어, 한반도 어, 영화하며 여고시대에는 많은 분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요번에 영화가 아주 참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어, 문화가 어, 세계적으로 좀 가는 걸로 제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요번에 이제 음악이 있는 패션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아까 국장님하고 말씀을 나눴는데 삼월 달에 삼월 달에 어, 인성 어, 인천 동구 체육문화센터에서 어, 한 몇백 분을 모시고 패션쇼와 어, 어, 음악 어, 같이 더블로 하면서 거기에 뮤지컬과 약간 섞이는 극 같은 걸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들 참석해 주시고 또 우리 국장님이 워낙에 좋으신 분이시죠? 네, 참 괜찮은 이, 소리는 커도요 인정이 너무 많으십니다. 아, 그래서 저랑 같이 계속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아, 앞으로 어, 우리 어, 연고시대와 또 이제 한반도 청문회 많이 참석을 해주고 또 몇 분이 뽑으실지는 모르겠으나 어, 그러고 요번에 이제 상, 공, 상영이 아직은 안 됐는데 어, 저기 그 인생은 꿈이었다. 근데 그것도 완전 시녀들 분들만 주세 주돼 가지고 했는데 굉장히 영화가 잘 나왔어요. 근데 세계적으로 그건 어쨌든 뭐 엄청 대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오늘 만나 뵙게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